주택관리공단 대구 경북지사는 월성주공 삼 단지 아파트에서 입주민 속으로 찾아가는 어부바 캠페인을 삼십 일 진행했습니다. 달서구는 칠월 이십구일부터 팔월 이십칠일까지 방학 기간 동안 이천이십 년 여름방학 대학생 행정인턴 사업을 추진합니다. 대구시는 이천이십 년 상반기 소비자 상담 동향을 칠월 이십구일 발표했습니다. 대구시는 팔월 삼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삼 주 동안 평일에 시내버스 쉰두 개 노선 칠십사 대를 감회 운행에 들어갔습니다. 리미티드 에디션 판화를 선보이는 무한한 확장전이 갤러리 여울에서 칠월 이십팔일부터 구월 십오일까지 열립니다. 달성문화재단은 팔월 이십이일 오후 한 시와 네 시에 달성문화센터 오 층 백년홀에서 싱싱싱 콘서트를 개최합니다. 지역 주간지 푸른신문에 칠월 이십삼일자 주요 기사를 소개해드립니다.
주택관리공단 대구 경북지사는 삼십 일 월성주공 삼 단지 아파트에서 입주민 속으로 찾아가는 어부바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어부바 캠페인은 임대아파트 단지 내 입주민의 고령화로 인해 사회적 변화에 대한 적응력이 상대적으로 취약한 어르신들을 위한 교육 홍보 프로그램으로 지속적인 교육과 홍보를 통한 생활 애로사항 해소와 대상별 맞춤식 교육을 통해 입주민 거주 만족도 제고 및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고자 운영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우리 공단의 주거복지 사업을 대표하는 캐치프레이즈가 따뜻한 이웃이고요. 주택관리공단 대구 경북지사의 대표적인 주거복지 사업이 바로 이 어부바 캠페인입니다. 우리가 관리하고 있는 아파트에는 고령층이 특히 많이 거주하고 계신 게 어, 특징인데요. 이런 어르신들은 또 사회적 변화에 굉장히 취약하시기 때문에 어, 생활하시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에게 우리가 직접 맞춤형 케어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바로 어, 어르신을 부모와 같이 바라보고 보살피자, 바로 어부바 캠페인입니다.
제공되는 프로그램이 굉장히 다양한데요. 어, 치매 예방을 위한 율동, 게임과 같은 건강 프로그램, 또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보이스피싱 요즘 기승을 부리고 있지 않습니까? 어, 이런 걸 예방하기 위한 보이스피싱 예방법, 어, 또 홀로 계신 노인분들을 위한 고독사 예방법 등 프로그램이 아주 어, 다양한데요. 어르신들이 생활할 때 실제로 꼭 필요한 내용만을 간추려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 사 년여 동안 살펴봤을 때 초창기에 네 개 단지, 그 다음에 네 개 단지, 그리고 지난해 보니까 열 개 단지를 우리 강사진들이 순회하면서 교육을 해왔습니다. 그 추세라고 하면 올해는 더 많은 단지에 많은 어르신들을 모시고 정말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한 삶을 살아가실 수 있는지 그 방법론들을 잘 전달할 수 있었으리라 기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우리 또 이 대구 지역의 주민들 모두가 그 감동을 같이 느끼시고 행복한 그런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기원해 봅니다.
아울러 월성주공 삼 단지는 정신건강센터 직원들과 함께 코로나십구 완치자 세대에 방문해 심리상담 및 후원 물품을 전달하고 따뜻한 응원과 격려의 말을 전했으며 예방수칙 홍보물과 마스크를 나눠주며 코로나십구 극복 캠페인도 함께 펼쳤습니다.
이번 행사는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마을 공동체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월성 삼 단지 입주민의 주복지를 실현하고자 행복한 동행 코로나십구 극복 캠페인을 계획하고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에 확진되어 완치된 세대에 직접 방문하여 정신건강상담, 물품 지원, 세대 내 소독 등을 실시하였으며 정체동 입구 및 승강기 내 소독도 같이 실시하였습니다. 또한 입주민에게 코로나십구 극복 응원 메시지와 함께 마스크 나눔 행사도 병행하여 실시하였습니다. 차후에도 지속적인 코로나십구 극복 캠페인을 통해 입주민들의 건강과 주복지 향상에 많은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또한 월성주공 삼 단지는 입주민과 참여자의 안전을 위해 강당, 아파트 입구, 승강기, 방문세대 소독과 발열체크, 손소독 등 예방수칙을 준수하고 생활 속 거리두기를 실천했습니다.
달서구는 칠월 이십구일부터 팔월 이십칠일까지 방학 기간 동안 행정 업무 경험 기회 제공을 위해 이천이십 년 여름방학 대학생 행정인턴 사업을 추진합니다. 행정인턴 사업은 이천십칠 년부터 운영 중이며 달서구에 거주하는 대학생을 대상으로 방학 기간 동안 다양한 행정 업무 경험 기회 제공, 취업 역량 강화, 경제적 지원 및 지역에 대한 자긍심 고취를 위해 추진합니다. 이번 공개 모집에는 삼십이 명 선발에 사백이십오 명이 신청해 십삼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으며 추첨을 통해 취약계층 우선 선발 오 명, 일반 선발 이십오 명 등 총 삼십이 명을 최종 선발했습니다. 지난 이십구일 구청 회의실에서 사전교육 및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했으며 최종 선발된 대학생들은 관내 이십이 개 동행정복지센터에 배치되어 행정 업무 보조, 민원 안내, 방문자 체온 측정, 마스크 착용 캠페인 등의 업무를 하게 됩니다. 근무 기간은 칠월 이십구일부터 팔월 이십칠일까지이며 주 오 일 하루 여섯 시간 근무하며 급여는 백오십만 원 정도입니다. 근무하는 동안 주요 시책사업 참여, 구정발전 아이디어 제출 등을 통해 달서구에 대해 더 많이 배우고 이해하는 시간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태훈 달서구청장은 대학생 행정인턴 사업이 달서구에 대한 관심을 키우고 자신의 잠재된 역량을 충분히 발휘하는 기회가 되기를 기대한다며 청년들의 다양한 의견을 청취하여 청년들이 꿈을 펼치는 달서구를 만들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대구시와 한국소비자원은 이천이십 년 상반기 일삼칠이 소비자 상담센터로 접수된 대구시민의 소비자 상담 현황에 대한 분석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시에 따르면 일삼칠이 소비자 상담센터에 접수된 소비자 상담 건수는 전년 같은 기간 대비 이 점 이 퍼센트 증가한 만 오천구백여 건으로 코로나십구 사태 등의 영향에 올해는 소폭 증가했다고 전했습니다. 품목별로는 국외 여행이 오백삼십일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다음으로는 이동전화 서비스 사백구십 건, 그리고 헬스장 휘트니스센터 사백팔십사 건, 기타 보건 위생용품 삼백팔십팔 건, 예식 서비스 삼백칠십삼 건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다섯 개 품목 모두 계약 해제, 해지 및 위약금 등을 문의하는 계약 관련 상담이 가장 많았습니다. 이 가운데 지난 이월과 삼월 대구의 코로나십구 확진자 발생으로 결혼 예식을 연기 취소하는 사례가 급증해 예식 서비스 관련 소비자 상담이 전년 상반기 대비 큰 폭으로 증가했으며 공정거래위원회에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 마련을 요청했으나 이천이십 년 발생 코로나십구로 인한 소비자 피해 구제는 어려운 실정입니다.
이에 시에서는 시민들이 코로나십구로 발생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여행과 예식, 외식 서비스 등 예약 취소 시 발생한 위약금을 한시적으로 연말정산, 특별세액공제 항목으로 소득세법이 개정될 수 있도록 중앙정부와 지역 국회의원들과 적극 협의하는 한편 시민의 소비자 권익 보호와 증진을 위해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전했습니다. 대구시는 팔월 삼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삼 주 동안 평일에 시내버스 쉰두 개 노선 칠십사 대를 감회 운행에 들어갔습니다. 여름방학과 휴가철 시내버스 이용객 십 퍼센트 정도가 감소할 것으로 보고 진행됐습니다. 대구 시내버스는 코로나십구 확진자 급증으로 삼월 구일부터 오월 팔일까지 감회 운행했으나 각급 학교 일부 개학과 함께 코로나십구가 수그러들던 오월부터 현재까지는 하루 평균 이용객이 사십육만 명으로 증가해 정상 운행 중입니다. 전년 같은 기간 육십오만 명과 비교하면 여전히 삼십 퍼센트 정도 감소한 상태입니다. 감회 운행은 지난해 같은 기간 비교해 이용객이 칠에서 이십오 퍼센트 감소된 쉰두 개 노선을 대상으로 노선별 한두 대 정도가 감회됐습니다. 더불어 이용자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일부 노선은 출퇴근 시간대에 배차 간격을 조정해 운행합니다. 감회 운행에 대한 안내는 노선 안내 홈페이지 또는 두드리소와 대구시 버스 운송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갤러리 여울은 쿠사마 야요이, 김환기, 무라카미 다카시 등의 리미티드 에디션 판화를 선보이는 리미티드 에디션 프린츠 무한한 확장전을 칠월 이십팔일부터 구월 십오일까지 전시합니다. 이번 전시회는 점과 선, 꽃으로 현실 너머 무한히 확장되는 세계를 작품으로 담아내는 작가들의 limited edition prints들을 특별 기획했습니다. 무한히 반복되는 점과 선이 모여 확장되는 무한한 망으로 내적 세계를 표현한 쿠사마 야요이의 판화와 푸른 점으로 우주의 확장을 그려내어 전 세계를 사로잡은 전면 점화로의 여정을 담은 판화들이 전시됩니다. 열두 개의 꽃잎을 지니고 반복적으로 웃으며 피어나는 코스모스와 미스터 디오비로 대표되는 팝아트 작가 무라카미 다카시를 비롯하여 프랑스 문화부 명예작가상을 수상한 레이먼드 와이델리히, 이인성 등 유명 작가들의 판화 작품들을 선보입니다. 현대 매체 발달과 확장에 따라 리미티드 에디션 판화들은 실크스크린, 리소그래피, 지클레아이, 목판화 등 다양한 기법으로 제작되고 있으며 높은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가 끝없이 확장되는 세계를 탐구한 유명 작가들의 판화 작품들을 관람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지친 학부모와 어린이들을 위해 달성문화재단은 팔월 이십이일 오후 한 시, 네 시 달성문화센터 오 층 백년홀에서 싱싱싱 콘서트를 개최합니다. 한국문화예술회관연합회에서 주최하는 이천이십 년 문예회관과 함께하는 방방곡곡 문화공간 사업 공모에 선정된 공연으로 달성 군민들의 문화 향유권을 확대하고 지역 내 아동을 위한 건전한 놀이 문화 환경을 조성하고자 기획됐습니다. 싱싱싱 콘서트는 트럼펫, 트롬본, 호른 등 금관악기로 구성된 브라스 공연으로 정형화된 클래식 형태에서 벗어나 대중적이면서 흥겨운 리듬과 역동적인 퍼포먼스를 결합한 이색적인 클래식 공연입니다. 스윙 재즈, 영화음악, 클래식 등 다채로운 장르의 프로그램 구성과 관객과 함께 꾸미는 참여형 퍼포먼스를 통해 어린이들은 물론 학부모들도 쉽고 재미있게 금관악기의 매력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공연단체인 퍼니밴드는 육 인으로 구성된 국내 최초의 브라스 퍼포먼스 그룹으로 전통 클래식 음악을 넘어선 예술성과 대중성의 조화를 이루는 클래식 공연을 선보이는 단체입니다. 이천일 년 결성 이후 서울 시립교향악단 음악회, 평창 동계올림픽 축하 공연 등 이천여 회의 공연을 통해 관객들에게 감동은 물론 웃음과 재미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번 공연은 무료 공연으로 팔월 십일 오전 달성문화재단 홈페이지를 통해 선착순 사전 예약이 가능합니다.
지역민과 함께하는 지역주간지 푸른신문의 칠월 이십삼일자 금주의 주요 기사입니다. 이번 주 푸른신문에는 어떤 기사들이 있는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는 달서구 상인동 주민들의 지역문화기행 소식입니다. 상화로 도시재생 문화기행 주민협의체가 지난 육, 칠월 진천동 유천교에서 달빛골 방향 상화로 지하 구간을 세 시간 동안 걸으며 사진과 영상으로 기록하는 주민탐사 활동을 했습니다. 협의체는 이천십팔 년부터 지역의 역사와 문화에 관심이 있는 주민 마흔여섯 명으로 구성된 단체로 상화로 일원 띠녹지 공간 환경 개선 사업과 보안등 교체 및 노후 가로 정비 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향후 진행될 상화로 입체화 사업은 달서구 월곡 네거리에서 유천 네거리 삼 점 구 킬로미터 구간을 교차로나 신호 단절 없이 통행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달성군 장애인협회의 휠체어 바이크 라이딩을 통한 행복 질주 소식입니다. 사단법인 대구광역시 지체장애인협회 달성군 지회는 십칠 일 회원 및 봉사자 서른여 명이 함께한 가운데 무장애 관광특별시 달성을 위한 행복질주 행사를 가졌습니다. 휠체어 바이크 라이딩은 자연명소와 관광지를 향유할 수 없었던 장애인들을 위해 팔공산에서 비슬산까지 무장애 관광 환경을 조성, 장애인들의 관광 욕구를 해소하자는 취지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성윤 달성군 지회장은 몸이 불편한 장애인들이 정상에 오르게 되어 감회가 새롭다며 소감을 말했습니다. 한편 비슬산 천혜의 절경을 한눈에 감상할 수 있는 참꽃 케이블카 설치 사업은 이천이십이 년 완공될 예정입니다. 다음 기사는 상원고 럭비부가 전국 대회에서 동메달을 획득한 소식입니다. 상원고 럭비부는 전남 진도군 전두구장에서 육 일부터 십칠 일까지 열린 이천이십 년 전국추계 럭비리그전 대회에서 동메달을 획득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상원고 럭비부는 천구백이십삼 년 개교와 함께 창단돼 우수한 성과로 전통의 럭비 명문으로 명성을 높여왔으나 한동안 우수 선수 확보의 어려움으로 전국 무대에서 고전을 면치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구 년 제백 회 전국체전 삼 위, 문체부 장관기 준우승 등의 성과를 거두며 다시 전통의 럭비 명문으로 부활하기 시작했고, 단일 전국 대회 중 가장 큰 규모의 대회인 이번 리그전에서 삼 위에 입상함으로써 그 실력을 입증했습니다. 상원고 럭비부는 이번 대회를 계기로 향후 치러질 전국대회에서 더 우수한 성과를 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칠월 이십삼 일자 푸른신문의 주요 기사들을 돌아봤습니다. 푸른신문과 푸른방송은 지역경제 살리기 캠페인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지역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금주의 푸른신문이었습니다.
이번 행사를 주관하는 달성군 자원봉사센터는 지난 유월부터 안녕달성 국민안심 릴레이 캠페인의 일환으로 먼저 아동용 마스크 목걸이 이천 개를 자원봉사자들이 손수 제작하여 달성복지재단에 전달했습니다. 마스크 목걸이는 마스크를 잠깐씩 벗었을 경우 따로 휴대하지 않아도 목걸이처럼 목에 걸어둘 수 있어 감염병에 취약한 아이들의 마스크 오염이나 분실을 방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되어 어린이집 유치원생들의 필수 아이템입니다.
또한 무더운 여름철에 착용하기 편한 얇은 면 마스크도 천 개 제작하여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곳에 전달할 예정입니다. 김문호 달성군수는 코로나십구 사태가 장기화되고 있는 상황에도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한 자원봉사자들의 나눔과 배려가 이어지고 있다며 생활방역 캠페인 실천을 통하여 더불어 행복한 달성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달성군 자원봉사센터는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달성군이 제작한 아동용 필터 교체형 면 마스크 포장 자원봉사활동에 앞장서 활동했습니다. 찾아가는 월요day 복지상담소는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저소득 위기가구를 적극 발굴하고 긴급복지지원 연계 지원 및 다양한 복지정보를 제공으로 복지 사각지대를 해소하기 위해 운영합니다. 지난 칠월 이십칠일 이곡일동 월요시장에서 동행정복지센터, 이곡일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신당종합복지관 직원 십여여 명이 상담 및 홍보 캠페인을 전개했습니다. 찾아가는 상담창구 운영으로 주민들이 쉽게 상담이 가능하였으며 발굴된 복지 사각지대 및 위기가구에 대해서는 긴급복지지원 신청 및 서비스를 연계합니다. 또한 코로나십구로 지친 주민들에게 홍보 물품 및 긴급복지지원 안내문을 배부하는 등 거리 캠페인을 전개하고 주민들의 관심을 유도하였습니다. 찾아가는 월요day 복지상담소는 칠월 이십칠일 시작으로 십이월까지 매주 넷째 주 일요일 오후 두 시에 이곡일동 관내 아파트 등을 방문 총 육 회에 걸쳐 상시 운영할 계획입니다. 권영철 이곡일동장은 코로나십구로 예기치 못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주민에게 긴급복지 지원 신청을 돕고 다양한 복지 정보를 제공하여 생활의 안정을 찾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대구도시철도공사 참사랑봉사단 월배지부는 지난 이십구일 월성재가 노인돌봄센터와 함께 사랑의 삼계탕 나누기 행사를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행사는 이천십삼 년부터 달서구 월성주공 아파트 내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여름철 기력 보강과 사회적 소외감 해소에 도움을 드리기 위해 매년 실시해온 행사였으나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보양식품을 각 가정으로 직접 배달해드리는 복날 영양지원 사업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참사랑 봉사단 열네 명이 참여해 재가 어르신 가정 팔십 세대 삼계탕 완제품, 과일 등이 포장된 식품 키트를 직접 배달해 어르신들이 더위로 소모된 기력을 보충해 건강하게 여름을 날 수 있도록 대접했습니다. 홍승할 대구도시철도공사 사장은 작은 정성이지만 어르신들의 코로나십구 예방과 건강한 여름나기에 도움이 됐으면 한다며 앞으로도 지역사회에 대한 나눔 활동을 지속적으로 실천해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 만들기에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달서 소방서는 지난 이십구일 오후 세 시 달서소방서 일 층 현관 앞에서 달서 일이구 시민안전봉사단과 함께 여름철 시민의 안전을 위해 헌신하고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노력하는 출동 소방대원들에게 격려 물품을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달서소방서 일이구 시민안전봉사단은 강원주 단장과 단원들이 함께 각 안전센터를 직접 방문하여 코로나십구와 최근 늘어난 풍수해 관련 출동으로 고생이 많은 대원을 격려하고 격려 물품 삼백 상자를 전달했습니다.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범시민운동에 적극적 동참과 화재 예방에 앞장서온 달서 일이구 시민안전봉사단은 지난 칠월 이십일일 직접 제작한 소방캐릭터 탈 인형을 달서소방서에 기증하는 등 안전문화 확산을 위해 많은 봉사활동을 펼쳐나가고 있는 달서소방서 협력단체입니다. 우상호 달서소방서장은 달서 일이구 시민안전봉사단의 소방가족의 변함없는 관심과 지원에 감사드리며 시민의 안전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라고 전했습니다.
Is a stone. Close to you, it breaks easily. 'Cause everything that they say, it tells me to go away. But everything that I feel, it tells me to stay.